자, 오늘 뻘 가서 고생했으니까 저녁은 돼지 등심구이입니다. 고기로 단백질로 영양 보충 좀 하려고요. 일요일은 항상 저녁은 나가수를 보며 저녁을 먹어야 되겠죠? 갈비 맛있게, 돼지 양념구이 맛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은 돼지 왕구이, 부추나물, 김치, 무채나물, 그리고 쌈채소입니다. 다시 주의 먹어보려고요?
아, 아니, 입맛이 없어요.
입맛이 없으면 고기를 먹어봐야 알죠?
이렇게 많이 많이.
무나물에서 맛있어? 꼭꼭 씹어 먹어. 오이도 먹고 알있지?